자, 뭐 저 당황스러우신 분들도 몇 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뭐 하는 상황인가. 자, 오늘 마지막으로 공연하는 배우 두 분이 계셔서 어, 인사, 마지막 인사 시켜드리려고 예, 하는 시간이고요. 자, 지금부터 사진 촬영, 동영상 촬영, 녹음 다 가능하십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저기 마지막으로 두 달 이상 열심히 같이 함께 했는데 우리 달수 역의 문성일 배우, 그 다음에 분이 역의 임소라 배우 두 분이 마지막 공연 방금 끝내신 거예요. 그래서 두 분 인사를 들어보기 위해서 나머지 배우들 다 같이 나와서 해줄 것 같아요. 자, 배우님들 나와주세요. 자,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두 분. 자, 우리 저기 달수 문성일 배우부터 소감 한 말씀 짧게. 네.
네, 안녕하세요. 그 뮤지컬 판에서 양반이든 상놈이든 누구든 해서 떠들어 제꼈던 달수 역할의 문성일이었습니다. 어, 사실 뭐 어제 밤부터 또 오늘 극장 와서까지 무대 인사 멘트 무슨 말 해야 되지 엄청 고민을 고민을 하고 또 써보기도 하고 했는데 일단 그냥 공연을 하자. 그리고 끝나고 나서 느껴진 걸 얘기하자라고 해서 그냥 놓고 왔습니다. 아, 일단 먼저 어, 이 뮤지컬 판을 어, 두 달 반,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었던 이 시간 동안 어, 정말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먼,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사실 굉장히 결핍 덩어리인 사람입니다. 어, 거기에 아주 대체적인 예로 저는 늘 확인받고 싶어 합니다. 사랑, 뭐 인정, 인정 욕구, 그걸로 가득가득 차 있어서 그 힘으로 사실 여기까지 버텨왔습니다. 어, 근데 이번 판을 하면서 또 제 삶을 살아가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이렇게 인정받고 싶은 것이, 사랑받고 싶은 것이 과연 나에게, 내가 누군가에게 돌려줄 수 있는 사람인가? 라는 반대가, 반대 입장을 생각해 봤어요. 근데 저는 받는 법도 모르고 주는 법도 잘 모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근데 이 작품을 통해서 또 요즘 현생을 살아가고 있는 문성일의 삶을 통해서 어, 새로운 목표가 생겼어요. 더 넓은 사람이 돼보자. 어, 확인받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가 우뚝 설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보자라는 목표가 생겼는데, 음, 뭐 실패할지 성공할지 그건 아무것도 모르는 거고 정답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새로운 목표 설정을 한번 해봤어요. 새로운 목적이 또 생겨가지고. 어쨌든 이런 작품에서 여러분들이 든든하게 든든하게 늘 오프닝부터 끝날 때까지 지켜봐 주셔서 이런 생각들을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전 사실 객석에서 입장할 때 여러분들의 표정을 보고 그간 제가 지금까지 공연을 하면서 객석 입장을 안 해본 것도 아니고 관객들과 이런 소통을 안 해본 것도 아닌데 늘 두려웠거든요. 무섭고 겁나고 내 편이 과연 있을까? 늘 나를 어떤 식으로 판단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처음이었어요. 이렇게 따뜻한 눈빛으로 절, 또 저희들을 이렇게 바라봐 주시는 것들을. 그리고 또 저희 판 식구들도 정말 여름부터 이 추운 겨울까지 저의 이 결핍 덩어리를 가득가득 제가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위로해주고 함께 기뻐해줬거든요. 이 자리 빌어서 감사합니다. 아무튼 전 건강해지고 싶어요. 더, 더 좋은 사람 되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서 더 당당하고 멋있는 모습으로, 좋은 모습으로 서고 싶습니다. 아무튼 이런 깨달음을 얻게 해주신 여러분들께도 또 이 작품 모든 동료분들, 모든 스태프분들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에 돌아왔을 때 이 작품이든 다른 작품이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번 열심히 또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기 조심하시고 늘 행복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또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있다 만납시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분이 역의 임소라 배우님도 네.
음, 여러분 오늘 판 재미있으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오늘의 판도 재밌을 수 있었던 건 열심히 판을 함께 펼친 배우들과 또 늘 애정을 갖고 너무나 열심히 일해주시는 우리 상주하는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연주자분들, 그리고 이 프로덕션을 꾸리고 함께 치열하게 이 작업을 한, 어, 박준영 연출님, 조연출 유준님, 그다음에 작곡가 박윤솔 언니, 작가 정은영 언니, 그리고 아이엠컬처, 그리고 오늘 이렇게 뜨겁게 성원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살아있는 판을 이천십칠 년에 시작해서, 어, 올해 다섯 번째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
그 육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한테도 곡절이 있었고 그 곡절들이 판과 함께 쌓여서 점점 무대에서 저와 가까운 분위로 슬픔을 잊고 웃음을 읽은 순간이 참 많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행복했어요. 네. 행복하게 그 장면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이야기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많다는 걸 너무나 체험했고 앞으로도 이 이야기의 힘을 믿고, 어, 이야기를 잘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언제든 어디서든 열심히 계속 하겠습니다. 어, 판의 일원이어서 정말 행복했고요. 어, 여러분 몸도 마음도 지치지 말고 다치지 말고 따뜻한 겨울 보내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한 권의 책이 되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으실 때 쭉 한번 서주시죠.